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에서 전력기기 담당하고 있는 손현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10월 달에 나왔던 전력기기 in-depth 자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산업에 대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실적이 나온 기업들은 제가 구두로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결론적으로 전력기기에 대한 업황은 일시적인 그런 호황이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세에 진입을 했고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에 대한 성과가 우리나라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글로벌 전력망 투자 사이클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준비해드린 좀 그래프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지금 미국 초고압 변압기 수입 국가별 비중을 보시면 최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수출을 하고 미국에서 수입을 할 때 이 초고압 변압기에 해당하는 국가별 MS가 굉장히 우리나라가 올라가고 있다는 걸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2022년부터 쇼티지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원래는 이제 멕시코 기업들에서 많이 받았던 초고압 변압기를 이제는 우리나라한테 손을 벌리기 시작하면서 레퍼런스가 확대되었었는데요. 그런데 또 경쟁을 시켜보니 생각보다 우리나라의 납기를 잘 지키는 그리고 기술력이 높은 그런 품질의 우수성들이 레퍼런스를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YTD, 그러니까 9월까지의 수입 국가별 비중을 보시면 18%나 차지할 정도로 멕시코는 24%에서 19%로 떨어질 때 우리나라는 13%에서 18%로 올라가면서 점유율을 계속 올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배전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전히 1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물론 초고압 변압기에 비해서는 경쟁이 좀 심화된 시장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미중 갈등이 심화되는 상황 속에서 중국이 살짝 이쪽에서는 도태된 상황이고 우리나라의 변압기의 레퍼런스가 훨씬 더 확대되고 있다는 걸 봤을 때 지금 갖고 있는 MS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또 여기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기업인 HD 현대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 같은 기업은 현지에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 초고압 변압기의 수입 국가별 비중에서 우리나라가 수입에서 18%를 차지를 하는데 현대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의 현지 생산까지 합치게 된다면 우리가 미국의 이 전력을 까는 데 있어서 변압기 시장에서 MS를 30% 정도는 가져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에서는 전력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확장되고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발현이 되는 국가인데요. 여기서 우리나라가 가장 필요로 하는 765kV짜리의 초고압 변압기를 one tool로 만드는 기업이 두 개나 있고 점유율을 30%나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나라 없이는 미국은 전력 인프라를 못 간다라고까지 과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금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경쟁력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면 작년에 현대일렉트릭이 상당한 주가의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 valuation이 올라갔다는 거를 확인하셨을 겁니다. 작년 하반기에 평균적으로 이제 5개 변압기 업체 지금 22배의 12개월 forward PER을 받았었는데요. 그런데 이때 현대일렉트릭이 27배를 받았었고 평균적으로 22배를 받을 때 코스피는 9배를 갔었습니다. 12개월 forward PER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보면 지금 현재 코스피는 활황을 띠면서 코스피가 4천을 향해 가고 있고 지금 12개월 forward PER로 봤을 때도 지금 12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럼 전력기기는 어땠냐? 전력기기는 여전히 22배에서 24배입니다. 물론 지금 이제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 10월 말 기준으로는 최근에 실적이 잘 나오면서 더 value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25배 정도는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과거에 받았던 프리미엄과 비교했을 때 사실 제가 작성을 했을 때는 작년보단 오히려 프리미엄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지금은 조금 붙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여기서 프리미엄을 더 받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경쟁력을 생각을 한다면 여기서 multiple이 더 붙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HD 현대일렉트릭의 12개월 forward PER은 이제 30배가 넘어서는 상황입니다. 효성중공업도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이 큰 기업들이 multiple이 더 붙기 시작하면서 밑에 기업들이 따라가는 형태가 발생을 하고 있을 텐데요. 그런 부분들은 말씀드린 이런 경쟁력으로 더 피어 대비해서 우리가 지금 valuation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전히 좋은 업황 속에서 긍정적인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value는 얼만큼 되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일단 10월 13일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도 퀀타나 GV 그리고 지멘스, 히타치 이런 기업들도 저희의 기업들보다도 훨씬 더 value를 많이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기술력에 있어서 더 하이엔드 제품을 만들고 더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한 그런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들을 보면 기술력으로 봤을 땐 우리나라가 조금 열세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력망을 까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필요한 그 초고압 변압기를 one tool로 만드는 이 기업, MS를 30%까지 가져가는 현대일렉과 효성중공업 이런 주요 기업들의 value가 과연 30배 언더로 잡혀있는 게 맞냐라고 반문을 하고 싶은 건데요. 그렇게 하면 다른 기업들의 마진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한국 기업들이랑 그리고 해외 기업들과 봤을 때도 압도적으로 지금 현대일렉트릭이 20% 넘어가는 모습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value를 조금 더 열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고 있다라는 게 시장에 인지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이 그래프는 이제 HD 현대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의 이 신규 수주 중에서 북미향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어제 HD 현대일렉트릭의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구두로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해드리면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이게 60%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효성중공업의 실적이 나올 텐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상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신규 수주 안에서 차지하는 비중에 이제 미국의 비중이 50%에서 60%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일렉트릭의 지금 매출 비중은 북미가 한 40% 정도 차지하고요. 그리고 효성중공업에서 중공업 부분에서 북미가 차지하는 비중은 20%입니다. 리드타임은 2년이 걸리는데요. 그러니까 작년 1, 2분기에 받았던 이 수주 물량은 26년의 매출로 인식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신규 수주 중에서 미국 비중이 지금 50%를 만약에 차지하는 이런 것들이 매출로 반영되기 시작하면 훨씬 더 고마진 제품들이 앞으로의 영업이익을 더 upside를 열릴 수 있는 요인이 된다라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쇼티지인 상황이고 공급자 우위 환경 속에서도 마진의 upside가 더 열리면서 충분히 더 이 호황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적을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제가 추정했던 실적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실적까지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실적에 대한 프리뷰를 적었을 때 이제 제가 예측했던 실적이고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실적이 나왔는데 컨센서스보다도 그리고 제 추정치보다도 영업이익이 더 상회하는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률이 24.8%가 나오면서 상당히 이제 고마진 이런 상황으로 접근을 했다, 진입을 했다라는 걸 체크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관세에 있어서도 상당히 부담이 완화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급자 우위 환경이기 때문에 이 관세에 있어서 고객사와 협상을 통해서 전가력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보니 PE 상승으로 이거를 커버를 하고, 그런데 또 미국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었던 겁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 이제 효성중공업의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10월 31일에 발표가 되는데 저는 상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 부분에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조업일수가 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건설 부분이 make up을 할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건설이 2분기 실적 때는 적자가 나왔었습니다. 3분기, 4분기에 흑자로 돌아서고 중공업 부분도 계속, 그러니까 전력기기 부분도 미국의 비중이 점점점 늘어나면서 이 부분이 영업이익을 더 상회할 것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에서 말씀드렸듯이 효성중공업은 지금 신규 수주의 비중이 북미가 50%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매출 비중은 20%대입니다. 그러면 내년, 내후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중공업의 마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지금 효성중공업의 테이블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추정한 효성중공업의 실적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10월 31일에 실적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2분기보단 topline은 좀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소폭 올라올 거라고 추정을 했고 그 근거는 건설이 흑자로 돌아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추정한 것보다 실적이 조금 더 잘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중공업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2분기에도 영업이익이 1,800억을 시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건설이 적자였기 때문에 연결 영업이익이 1,600억대가 나왔던 건데요. 물론 조업일수가 3분기에 조금 줄어들었지만 작년에 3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추석이 껴 있었고 이번에는 추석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생산량이 작년보다는 조금 더 많을 것이고 2분기보다는 적겠지만 영업이익에도 이제 미국 쪽의 물량이 더 늘어난 게 반영이 된다면 확실히 마진이 make up이 될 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 중공업 부분이 한 1,600에서 1,700억 정도 만약에 시현을 하게 되면 여기서 건설이 또 100억 정도 붙게 되고 그러면 상당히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저의 추정일 뿐이고요. 10월 31일에 만약에 실적이 조금 더 상회하는 실적이 나오게 되면 어제 현대일렉트릭에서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던 걸 보여줬던 것처럼 프리미엄이 이제 붙기 시작하면 multiple이 더 열립니다. 지금 제가 제시해드리는 효성중공업의 목표 주가는 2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는 지금 제가 26년에 EPS에 27배를 적용했을 텐데요. 그런데 26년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프리미엄을 더 부과하면서 예를 들어 30배나 30배를 넘어서는 multiple을 부과하게 된다면 200만 원이 넘어갈 가능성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산일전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증설 효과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2분기보다 3분기의 실적이 더 Q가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초고압 변압기를 하는 기업은 아니지만 배전 변압기와 특수 변압기를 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배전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관세에 있어서 상호관세 15%가 당연히 부과되고 뭐 초고압 변압기도 마찬가지지만 워낙 경쟁 심화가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정가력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고객사와 5대5로 쉐어를 한다라고 만약에 소통을 했을 때 15%에서 어느 정도 한 7.5% 정도로 지금 관세가 부과됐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근데 전력망 변압기의 비중이 좀 줄어들고 있고 오히려 신재생 특수 변압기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이제 데이터 센터 향으로 들어가는 ESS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걸 아마 보셨을 텐데요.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서 신규 수주가 ESS 쪽으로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이 이제 2분기 미국의 매출에서도 특히나 신재생 쪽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러한 분위기가 나오면서 전력망이 조금 슬로우하더라도 특수변압기가 make up을 해주면 어느 정도 Q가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방어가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럼 저는 한 500억까지 영업이익은 열려 있어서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좀 상회할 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현대일렉과 효성중공업의 value가 올라가면서 이 3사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30배까지 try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산일전기는 지금 value가 제가 작성했을 때는 12개월 포워드로 이제 16배 정도 됐을 텐데 여기서 더 올라가는 multiple이 20배를 넘어서는 할인이 되더라도 multiple이 주어지게 된다면 제가 제시하고 있는 목표가는 지금 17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밑에 있는 종목들까지 함께 따라가는 바스켓 전략도 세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에 대해서 이제 관세에 대해서 워낙 크리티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하고 마무리를 짓고 싶은데요. 제가 이번 자료에서 좀 관세에 대해서 크리티컬하게 좀 얘기를 했던 점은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제시한 이 상호 관세 자체가 지금은 사실 스테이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효력 정지가 되어 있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기업들은 지금 일단 15%를 잠정적으로 8월부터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지금 연방 항소법원에서 이걸 위법 판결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트럼프 대통령이 상고를 제기를 했고요. 11월 5일에 이거에 대한 논란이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될 것이고 올해 연말 내년 초에 이것이 위법인지 그리고 합법인지에 대해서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객사들과의 우리의 관세 협상도 계속 늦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럼 현재 부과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편관세는 이제 원래 4월 달에 10%가 부과됐었고 이건 확정이었었고요. 근데 8월부터 이제 15%로 이게 대체가 됐던 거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잠정 적용인 거고요. 근데 여기에 플러스 철강 관세가 더해졌습니다. 철강 관세는 이제 우리가 아시다시피 50%가 부과되는 건데 모든 제품에 다 50%가 아니라 뭐 해당되는 HS 코드가 있고요. 거기에 또 성분 가치가 포함 정도에 따라서 20%, 50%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전력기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일단 이제 철강의 성분 가치 자체가 10에서 12% 정도가 변압기에 차지한다라고 봤을 때 실질 세율은 5, 6% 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상호관세는 일괄적으로 다 내더라도 여기서 플러스가 돼서 약 15에서 20% 정도가 기업들이 부과해야 되는 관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업별로 다 상이하죠. 왜냐하면 이 철강 관세가 부과될 때가 있고 부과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상호관세는 다 일괄적으로 적용이 되지만요. 왜냐하면 이 850423 HS 코드에 해당하는 초고압 변압기는 일단 철강 관세에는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GIS, 배전반, 배전조합 변압기, 뭐 특수변압기 이런 것들은 다 비대상입니다. 그러면 일괄적으로 15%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효성중공업은 현지 생산도 있고 현대일렉트릭도 현지 생산도 있고 이 두 기업이 하는 가장 초고압 변압기 765kV짜리 가장 비싸고 마진이 좋은 제품은 더 쇼티지이기 때문에 더 공급자 우위 환경에 있고 가격 전가력이 굉장히 높고 그거는 이번 현대일렉트릭의 실적에서도 관세 부담이 굉장히 완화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우리의 리스크는 해소됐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뭐 후발주자나 밑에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뭐 LS일렉이나 산일전기, 특수 일진전기의 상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LS일렉도 이제 초고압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철강관세가 부과되지만 여기 현지 생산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부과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이게 한 70%는 전가되는 걸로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신규 수주를 하는 거는 지금 거의 다 전가가 가격에 되면서 어느 정도 관세를 내지 않는 걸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배전반 같은 경우에는 철강관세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15%를 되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고객사가 다 내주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애초에 만드는 제품들이 다 철강관세랑은 무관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전조합 변압기는 지금 15%에서 이제 절반 정도 전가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특수변압기 같은 경우는 애초에 FOB 조항으로 있기 때문에 관세를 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 걸 보시면 생각보다 3분기 실적에서도 물론 여러 가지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관세의 영향이 아주 크게 리스크로 작용은 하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 3분기 실적도 전반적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전력기기에 대한 이제 수요와 공급단에서 봤을 때 공급이 계속해서 부족한 상황이고 과거엔 전력망에 대한 교체가 있었다면 이제는 데이터 센터 이쪽 향으로 다한 포트폴리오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경쟁력이 지금 수혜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점으로 봤을 때 전반적인 테크 장세와 함께 더불어서 전력기기 업체의 호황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전력기기 확신이 이어진다라는 산업 리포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향후에도 계속 전력기기 업황에 대해서 업데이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